갑시다. 아, 아까 그분들인데? 어, 아까 그 뭐냐, 아까 그 사무엘이랑 레인복스 내가 아까 그 플리커로 이겼던 그분들 아니야? 어, 저, 저거, 저 기억나는데, 저거. 저 아이디 기억이 나는데? 저 아이디 기억이 난다.
할시온 협곡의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뚜루뚜루. 저 아이디가 기억이 나네요. 아니, 내가 진짜 하이브, 나 진짜 씨피 가야 돼? 설마? 설마 맞았을까? 복스는? 안 맞았네. 아, 뭐야, 얘도 핑 튀어? 제발 부탁한다, 데이터야.
Our kin pay for this violence.
버텨줘.
All paths are true.
씨피 됐는데 너무 구데기야. 나루토 이드리스 수정편이요? 누가 수정편 만들래?
There is evil in your eyes.
어, 누가 수정편 만들래? 아, 이 씨피 한번 가볼까, 그러면?
Merchants have the most interesting story.
씨피 한번 가볼게, 그러면. 예. 여러분들 성원에 힘입어 씨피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네, 씨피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진짜로.
Follow your fear to the honorable fight.
와, 아깝다. 이쪽으로 보내면 잡는 건데.
Tell me more.
이쪽으로 보냈으면 잡았을 텐데. 지금 여기요? 여기 한 팔 티 구간 정도 돼요. 팔 티 구간. 저분들 잘해. 아까 보니까. 네, 여기 한 팔 티어 구간 정도 돼요. 팔 티어 구간. 지금 내 계정 엠엠알이 높아서.
Where are my feelings?
뚜루뚜루. 일단 이거랑, 네, 이번 판 씨피 이드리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판 씨피 이드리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피 이드리스. 아, 근데 그러면 A 스킬이 그게 안 되는데, 순보가 안 되는데. 하이브리드로 할까, 그러면 진짜로?
It is an honor to escort you to your death.
네, 씨피 이드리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난 모르겠는데, 어, 일단 가보자.
데미지는 똑같아. 근데 더블피 그거랑 차크람 데미지는 지금 똑같아 완전히.
There is no innocence in war.
Nice.
적을 제압했습니다.
I will tell you about heat, my friend.
아싸, 내가 파볼이다. 아, 사라비아 사라비아 비아 따라라라라라라.
Our children will pay for this violence. We need a vengeance.
네, 오늘은 C, 씨피 이드리스 수정편입니다. 네, 이드리스 수정편. 비탄 강유 강유. 근데 그러면은 그냥 비탄 세 개 가는 거랑 뭐가 달라? 뭔 차이야 근데? 생각해보면 대체 뭔 차이지? 대체 뭔 차이예요 그게? 어,
Interesting technique.
오케이. 아,
Lost souls wander here.
지금 글레이브가 은근슬쩍 내거 미니 하나 먹었거든? 이거 어떻게 생각합니까? 경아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흠. 근데 나 지금 씨에스 복수도 잘 먹었거든?
It is best to strike from near and far. The churn and I are one.
네, 복수보다 지금 씨에스 잘 먹었어. 나. 야, 데미지는 세, 근데. 데미지는 세요. 이, 이게 지금 나 교류전류 가겠다. 그럼 교류, 교류전류 갈게. 잠깐만! 교류전류를 가면 이거 passive 안 터지잖아, 근데 지금. 아! 실수했다. 아, 실수했다. 아, 실수했다. 강화를 먼저 올려야 되는데 실수했어, 지금.
Water without direction is a terrifying luxury.
어, 내가 <laughs> 스피드를 해본 적이 없어서 실수했네요.
Soul lives behind your enemy's eyes.
뭐야, 부, 어, nice. 분수는 왜 쓰셨지? 우리 풀피, 우리 그렇게 피 많, 많이, 많이 달지 않았는데. 맞아. 기다려봐. 아직까지는 괜찮아. 어.
I will tell you about heat, my friend.
두 대 다 맞아버리기. 아야. 뚜두루두루 두루두루두루.
What a waste it is to fight against one another.
근데 수리검 데미지는 비슷비슷해 지금.
I need a vantage point.
더블피 갔을 때랑. 어. 와, 이런. 까비 아깝소. 빼야 된다, 빼야 된다. 빼야 하느니라. 여기서 대형 프리즘 이거 팔고 간다.
Where are my feelings?
히오스! 히오스 강림.
You talk, I will listen.
히오스 떴습니다. 히오스. 네, 히오스 떴고요. 네, 히오스 떴습니다. 히오스.
Watch out!
음. 야, 찰져. 어. 네, 히오스 떴고요, 여러분들.
There is no innocence in war.
야, 찰집니다, 소리가.
거의 끝나갑니다.
차라락, 차라락.
Truth goes unarmed, but I shall carry a spear.
야, kiting 좋았다, 방금. 어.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까비. 뭐야? 네? 나이스!
제압했습니다.
야, 이게, 이게 레스토랑의 무서움이다! 레스토랑의 무서움!
적 포탑이
어, 괜찮은데, 은근히?
Narrow passage, there are no friends.
나쁘지 않은데? 어. 나쁘진 않은데요, 님들? 이게 레스토랑스의 무서움이야. 레스토랑스의 무서움.
You will never reach your potential.
네, 타 스트리머는, 네, 풀피님 타 스트리머는 발언하시면 안됩니다. 일단은, 어, 이거 강화율에 가고, 그 다음에, 이거 인표 하나 먹자.
Follow your fear to the honorable fight.
네, 타 스트리머는 발언하시면 안됩니다. 피플, 어, 뭐냐, 풀피님이 처음 오셔서 모를 수도 있으니까, 네, 한번 봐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음, 강화열을 올려야지. 근데 또 그거라서 이거 먹자. 고급, 고급 강부.
It is best to strike from near and far.
스르륵 스르륵. 나이스.
Water in every direction is a terrifying luxury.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 꽤 괜찮은데? 나쁘진 않은데? 어. 아니, 나쁘진 않은데, 님들? 어, 괜찮아요. 라-, 레스토랑스 이거 괜찮습니다. 은근히. 어.
I seek the good in dark places.
이거 레스토랑스 괜찮은데? 영웅이 없어요? 아이고. 아쉬워라.
The true battle is waged within.
레스토랑스 괜찮은데? 야, 데미지 실화냐? 데미지 실화냐? 아, 저 잡고 싶다. 아. 선착인가요? 웬만하면 지금 선착을 받고 있고, 네, 그리고 따로 레, 리스트, 예약 리스트 따로 받고 있었어요. 원래, 네, 방송, 방송하기, 방송하기, 방송하기 전에, 어, 말, 말이 계속 꼬이니, 네, 방송하기 전에 리스트를 따로 받아가지고, 아, 근데 이거, 어, 좋은데?
Instinct will guide you.
여러분들, 스피드 괜찮은데요? 어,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아닌가? 나만 그렇게 느끼나? 비동이, 아, 비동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앞, 앞, 앞구르기.
There is evil in your eyes.
어, 괜찮은데?
제압
진심으로?
Where are my feelings?
야, 히오스. 어, 괜찮은데? 아, 진짜? 장난 안 치고? 어, 나, 나 스피드는 안 해봤거든.
Soul lives behind your enemy's eyes.
어, 진짜 괜찮은데요? 아, 일단 원거리라는 것도 괜찮은데, 데미지가 나루토, 나루토 빌드랑 데미지가 똑같이 나와. 어, 나루토 빌드랑 데미지가 똑같이 나와. 타격이 더 좋음. 아니야, 근데 이거 씨피도 씨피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
Fear is the honorable fight.
어, 씨피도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다 강화이라 더 가면 되겠네? 야, 좋은데?
What a shame that you will never reach your potential.
오, 호응이? 어, 괜찮은데? 나 그냥 주고 가시네? 같이도 먹지도 않아. 사람들 보면은. 어, 수정도 쓸만하네요. 네.
Truth goes unarmed, but I shall carry the spear.
오, 아, 근데 우리, 아, 근데, 몽키님이 근데 잘해, 의외로. 몽키님 의외로 잘하시더라고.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
It is an honor to escort you to your death.
영웅이 죽었습니다. 무적입니다. 당신이 당신을 제압했습니다.
아, 센데? 아, 괜찮, 난, 난, 난 좋은 것 같아, 나는. 어, 나름 좋은 것 같아요. 어, 나름 좋은 것 같은데.
Water in every direction is a terrifying luxury.
금방 채굴이 거의 끝나갑니다.
야, 막았어. 죽으셈.
Our children will pay for this violence.
아, 좋은데?
The Churn and I are one.
음, 빼다 이거. 페탈급 지속딜이라고요? 맞아요. 근데 그건 그래. 타격이랑 수정의 장점은 다, 다 나름대로 있어서, 네, 뭐가 좋다라고 좀 단정짓긴 좀 애매하죠. 예.
Interesting technique. Merchants have the most interesting stories.
각자의 다 그게 있는 거라서. 근데 일단 이번 판은 훨씬 나은 것 같아, 이게.
대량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여기다가 가자. 가자. 하이 보릿. 패시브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겠어. 네, 두 마리 토끼 다 잡는 빌드입니다.
Where are my feelings?
아! 그리고 미니언을 잡지 못했네요.
A soul lives behind your enemy's eyes.
간다. 요즘 메타는 레인이 더블피 가야 돼요. 근데 우리 글레이브님이 어 정글 더블피 그걸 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냥 어쩔 수 없이 간 거예요. 네, 제가 어쩔 수 없이 간 거예요, 님들. 저분이 더블피 글레이브 정글을 하신다길래 내꺼.
At the narrow passage, there are no friends.
야, 뭐야, 데미지 왜 이래? 데미지 실화 데미지?
It is best to strike when and
아니,
실수 없는 실력입니다.
야,
제압했습니다.
어, 좋은 거 같은데? 어, 괜찮은데? 어, 연구 시작. 아, 괜찮은데? 으아! 괜찮은데요? 여러분들 수정이드 하세요. 이거 수정이드가 상당히 좋네. 이게 성장하기가 너무 좋아. 성장하기가. 네, 유튜브 보신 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